지금 월성 원전 지난 12월 18일 주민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거의 3년 가까이 조사단이 누설 조사를 거친 결과를 주민들한테 설명했지만 상당히 부실한 조사 결과였고 오히려 월성 원전의 누설을 지속적으로 방조한 조사 지연, 고의 지연에 의해서 오히려 누설을 방조했다는 의구심밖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수원 사장님은 원전 가동과 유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지만 이분은 해외 원전 수출이나 SMR, 신규 원전 건설 이런 쪽 개발과 함께 그런 쪽에 정신을 몰두하는 거 아니냐. 월성원전에서는 계속적으로 누설이 지금 발생되고 있지만 그거에 대한 근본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는 그것을 비판합니다. 그래서 한수원 사장은 월성원전의 누설을 방치하지 말고 근본 누설 방지를 위한 대책을 추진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번에 이제 월성원전 삼중수소 누출 원인을 조사를 했습니다. 이게 조사하게 된 동기가 삼중수소가 새고 있었는데 이것을 은폐해왔던 한수원 월성원전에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은폐하고 있었고 내부 제보로 이런 게 밝혀져서 조사를 시작했는데 조사 결과가 너무나 황당하다 이렇게 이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외부로 유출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 많은 지하수들이 한수원 내부에 있다는 것인지 그런 게 궁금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감시 감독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즉각적인 조치를 해야 될 원안위가 그러한 역할들을 제대로 안 하고 직무 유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단 역시도 실제 조사해야 될 부분들은 제대로 조사도 하지 못하고 10분의 1도 제대로 조사 못했다. 그리고 조사한 부분도 한수원이 제출하는 서류 내에서 그리고 제출하는 그러한 범위 내에서만 조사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러한 것들의 결과가 내부 유출은 있었다. 그러니까 오중막들이 다 파손이 됐고 했지만 외부 유출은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후에 사후 조치마저도 원안위가 한수원에 맡기는 그러한 잘못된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저희들 주민들은 어떠한 영향도 없어야 되는데 작년도 저희들 환경부 조사에 의하면 주민들의 77%가 삼중수소에 피폭되어 있고 그리고 조사 주민의 47%가 염색체 이상이 있는 걸로 이미 밝혀진 바 있습니다. 그 외에도 소변 요오드나 환경평가에서 요오드 131들이 바다에서 이제 나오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는 걸로 봐서 분명히 한수원에서 엄청난 양들이 누출되고 있는데도 이런 게 조사가 제대로 안 됐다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안위가 새로운 조사단을 구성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조사할 게 아니라 명확하게 의혹 해소될 만큼의 조사를 해주길 바라고, 저희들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충분한 대책을 세워달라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원전 주변에 살고 계시면서 그 원전 시설에서 방사성 물질이 유출되고 있는 것을 계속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불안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유출된 것을 유출됐다고 하지 않고, 그리고 3년이나 끌었는데 그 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러면 당연히 불안감은 높아지고 불신은 깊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일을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이번 주 금요일 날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 제대로 된 논의가 진행되기 바랍니다.
지금 저희들은 지난 2020년하고 2021년 초에 월성원전 지하수에서 고농도의 방사능 물질인 삼중수소가 검출되면서 대한민국 사회가 떠들썩했습니다. 그 당시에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민간 조사단을 구성을 하고 그 민간 조사단의 조사 결과가 작년 12월 5일 날 발표가 되고 12월 18일 날 지역에서 주민 설명회를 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저는 원자력안전위원회 민간조사단의 위원으로 한 2년 넘게 함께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 조사 과정에 원전 곳곳에 다니면서 현장을 목격을 했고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것은 월성원전 사용해결료 저장 수조 내에 있는 방수막인 에폭시가 다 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다 채정이 되었고요. 근데 그런 사실들이 이번 조사를 통해서 충분하게 지금 밝혀지지 않고 그와 관련된 추가 조사와 보수가 사업자인 한수원에게 지금 맡겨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인정할 수가 없고요. 규제기관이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책임지고 사용해결료 저장조 방수막인 에폭시 균열에 대해서 추가 조사를 하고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보수 방안을 제출할 것을 오늘 기자회견장에서 요구하는 바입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3년이 다 되도록 상당한 기간 동안 조사한 월성원전의 누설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지난 12월 18일 경주시 양남면에서 가진 바 있습니다. 발표는 하였지만 건강을 우려하는 원전 지역 주변 주민들의 불안과 걱정을 해소하기에는 매우 부족하다는 결론입니다. 이에 다음과 같이 오늘 토론회에 참석한 월성원전 지역 주민과 활동가, 시민 전문가 등의 양이원영 의원과 함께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을 담은 성명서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첫째, 월성원전 저장조 차수막 훼손을 조사하기 위해 원자력 안전위원장이 투입한 수사 결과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없습니다. 공원이었습니까? 지금이라도 증거를 훼손한 범법자를 찾아내어 처벌하기 바랍니다. 둘째, 바닷가에 가까울수록 오염수의 농도가 희박해진다는 것에 근거하여 외부로 유의미한 누설은 없다고 단정하고 있는데 이는 말도 안 되는 억지입니다. 오염수가 바다에 가까울수록 바닷물과 섞임으로 희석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설 자체를 근본적으로 차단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폐수지 저장 탱크의 집수조는 스테인레스 철판으로 방수막을 치겠다고 하면서 다른 저장조는 방수막을 철판으로 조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민 안전과 직결된 안전 문제를 사업자와 협의해서 처리한 겁니까? 언제까지 사업자의 요구에 질질 끌려갈 것입니까? 이 문제는 캐나다를 비롯한 해외 중소형 원전에서도 이미 적용하고 있는 사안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못하는 겁니까? 당장 사업자에게 발전소를 정지하고 조치하는 공고 지시를 내려서 원안위의 안전 리더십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넷째, 사업자인 한수원에게 장기적인 시간을 주어 어디서 누설되었는지 현장 확인도 제대로 않고 조치를 미루고 은폐와 축소를 통해 누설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발전소를 가동하여 수익을 갖도록 조치한 것은 시민 안전을 담당하는 원안위가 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는 직무유기이며 따라서 조사단 운영에 관여한 원안위 직원들과 책임자는 처벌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다섯째, 한수원이 제출한 자료에 근거해 평가한 조사단의 모든 형식적인 조사 업무는 전면 중단하고 조사단 단원을 전부 교체하고 지역 주민과 함께 이 문제를 재조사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월성 원전을 전부 가동 중단시키고 독립적인 전문가의 상주 조사를 통해 충분한 조사를 하여 주민의 우려를 말끔히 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원전은 방사성 물질을 이용해서 전기를 얻는 시설입니다. 네. 그래서 방사성 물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방사성 물질이 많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그 방사성 물질을 막으려고 이러저러한 조치를 취하는데도 어쩔 수 없이 방출이 되는 방사성 물질이 있습니다.
그런 방출되는 방사성 물질을 최소화하려 하는 이유가 아무리 적은 양의 방사성 물질이라 하더라도 우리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생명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과학적 사실, 의학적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출되는, 방출되는 방사성 물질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방사성 물질이 환경으로 그리고 시설 밖으로, 시설 내라 하더라도 방사능 계통, 방사성 계통이 아닌 그런 계통과 시설에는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전 안전의 원칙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수력원자력 주식회사인 월성원전 사업자와 국민안전과 원전 안전을 지켜야 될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유출된, 그러니까 계획적이지 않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방출된 게 아닌 비계획적으로 예상치 못하게 유출되고 있는, 지금도 유출되고 있는 방사성물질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된 조사도 하지 않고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지금 어물쩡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원자력 안전위원회 회의라고 하니 거기서 제대로 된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토론회와 기자회견이 이 내용을 통해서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제대로 된 논의의 시발점을 삼기를 바랍니다.